아, 큰일났네. 아, 망했다. 사다리가 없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무쌍 갑니다. 뭐지? 어그로를 끌었으니까 여기 비어있을 거야, 분명히. 제 말이 맞죠? 비어있죠? 어, 뭐야, 쟤. 쟤 뭐야? 옆에 총알 날아가는데. 적군이야, 이 새끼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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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고스트 워리어! 아! 어. 쳐! 어떻게 넘어가? 오케이. 야! 야! 나 여기 있다! 아. 자연스럽게, 하! 아, 뛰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목표, 목표 어딨어? 목표 어딨어? 저기 있다. 돌격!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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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촤! 촤! 하! 다음 공격! 내가 고구려의 민족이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돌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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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아! 촤! 아, 촤! 촤, 촤, 촤! 아, 촤! 아, 촤! 촤! 하, 멋진 포즈. 어? 어, 피해, 피해. 저기 있다. 돌격! 촤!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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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가자. 토, 적 토마, 토마. 제가 저격수 있고. 다시. 하! 신들린 무빙. 샤, 하, 차. 돌격! 야! 기선제압! 촤!
완벽하다. 완벽한 무빙이야. 아이, 검, 토마야 힘내. 토마야 힘내. 아, 저격수 따위. 다시 재장전 돌격! 아, 잠깐. 아, 여기 있다. 내려. 아, 이렇게 임무를 획득하면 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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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토마야, 토마야 가자.
Halfway there.
토마야 돌격! 세비지 사브르. 아씨, 저기 적군 있다. 돌격! 촤! 어, 어디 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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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정비. 점프! 그렇지, 잘했어. 쟤네 어차피 나 못 맞춰. 점프! 점프! 돌격! 촤! 돌격 앞으로! 다시 한 바퀴 돌고. 그래, 내가 어떻게 잠입을 해. 이렇게 돌격을 해야지. 가자. 어디? 천천히 천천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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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로히림 돌격! 아이, 하, 차, 차. 안녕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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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씨, 목표를 찾아야 되는데. 아이씨, 적군이다. 제군들 정군 돌격! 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다시 다시 돌아. 가자 가자 가자. 저기 적군 있다. 야, 약탈해 약탈. 아유, 아유, 난 여진족이다. 몽고 기마대 촤! <laughs> 바보들. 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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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무가 중요하다. 야, 나, 나 말이 너무 재밌는데? 자, 가자 토마야. 약탈 돌격 촤! 여기 있다. <laughs> 제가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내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마지막 한 개. 아, 이게 왜 잠입이에요? 다시 칼 들어. 돌격 준비! 준비! 어딨냐? 내가 바로 대고구려, 고구려 간다! 고구려 기병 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다 나와! 다 나와! 누가 잠자래? 어? 나를 두고 감히 잠자? 어? 다 안 나와? 어? 칼을 든다. 여기 있다. 돌격! 촤!
저기 있다. 냄새가 나. 인간 놈들의 냄새가 나. 뛰어! <laughs> 아, 이거 못 뛰어? 이씨. 아, 목표, 목표, 목표. 내 임무 어딨어? 가자. 토마야, 가자. 적토마. 어. 어디지? 여기 어딘데? 어딨지? 어디 있니? 아, 여기 못 나가? 아, 여기 가만히 있어. 어딨어? 아, 빨리! 아, 지금 적군 다 죽은 거 아니야? 지금 나한테? 안 보여. 어, 오르골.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아, 이게 왜 잠입이야?
That's all of them.
그냥 다 잡으면 되네.
Now back to Bess.
오. 나 여기 있다! 어딨어? 아이씨. 이게 잽도 안 되는 것들이 나한테 지금 잠입을 하라고? 어? 이런 말을 주고 나한테 잠입을 하라고? 참 어이가 없군. 참으로 대단하군. 차! 가자. 대장님! 대장님! 제가 적군을 다 잡고 왔습니다. 하하. 아, 말이 더 좋은 것 같아. 얘, 얘 끌고 가면 안 되나, 이거? 나 이제 딱인데, 지금? 어, 탱크도 넘어. 자, 수고했다. 음. 아, 잠깐만! 아이, 아이, 수고했다. <laughs>